안녕하세요, 탱글다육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가을이 시작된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하지만 우리 탱글다육은 뜨거운 여름처럼 뜨거운 열정으로 계속 신상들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삼백삼십일 번입니다. 품성이 너무 좋은 아이가 처음부터 나왔는데요. 네, 오립이고요. 그리고 V타입인데 이렇게 랜세이 타입으로 네, 패턴을 그리고 있는 아이입니다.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죠. 크기는 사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네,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작아서 이렇게 자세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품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 모습 보세요. 굵고 진한 널찍한 V 패턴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네, 위에서 봤을 때 네, 정말 예쁜 패턴과 아름다운 모양까지 갖추고 있는 삼백삼십일 번이었습니다. 삼백삼십이 번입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오립, 복릉, 스타 쉐입 투구예요. 엄청나죠? 네, 엄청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패턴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그쵸? 네, 스타 쉐입의 복릉도 진하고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크기가 무려 오 점 오 센티미터나 되는 적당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네, 복릉도 이렇게 예쁘게 생겼고 복릉에 보이는 이런 털들도 굉장히 귀엽죠. 위에서 봤을 때 패턴, 네, 정말 아름다운 네, 문양을 그려내고 있네요. 삼백삼십이 번이었습니다. 삼백삼십삼 번은 투금이에요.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금이 은은한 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쪽 한쪽으로는 금이 또 이렇게 많이 들어갔어요. 크기가 오 센티미터나 되는 큰 사이즈입니다. 네, 사이즈도 적당하고요. 금도 이렇게 전체적으로 잘 들어간 편이죠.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보니까 네, 금이 그래도 삼방금으로 잘 들어간 편이네요. 삼백삼십삼 번 얼굴도 동글동글하니 귀여운 투금이었습니다. 삼백삼십사 번입니다. 슈퍼 카부토 스타 쉐입 투구예요. 이렇게 스타 쉐입이 정말 잘생겼고요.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가시자리를 잇고 있는 이렇게 라인 패턴도 보이고 전체적인 도트 패턴이 이렇게 아름답게 찍혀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죠. 네, 패턴 너무 예쁘게 생겼고 아름다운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옆모습 보면요, 네, 스타 쉐입인데 이렇게 네, 능선을 따라서 올라오는 체인이 밑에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정말 귀엽지 않습니까? 이런 솜털 체인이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이 네, 정말 아름답고요. 크면 클수록 더 예뻐질 것 같은데 이 아이 삼백삼십사 번 미래가 기대되는 아이네요. 삼백삼십오 번은 V타입 투구입니다. 와, 이 아이도 품성이 너무 좋죠. 이렇게 V 패턴 하나만 보세요. 네, 하나만 보시면 이렇게 새 모양, 그쵸? 새가 날아가는 형태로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 능선마다 V 패턴이 또 이렇게 저, 어, 정갈하게 잘 그려져 있어서 품성이 너무 좋고 또 이렇게 도트 패턴도 네, 귀엽게 찍혀 있는 아이입니다. 크기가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옆모습을 보면요, 어, 진짜 명확한 이렇게 새가 날아가는 모습이 네, 정말 인상적인 아이네요. 정말 품성이 좋은 아이입니다. 삼백삼십오 번이었습니다. 삼백삼십육 번입니다. 이 아이는 슈퍼 미라클 투구입니다. 네, 미라클 투구의 특성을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아이인데요. 예쁘게 생겼죠? 크기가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고요. 옆모습 보세요. 이렇게 라인 패턴도 보이고 능선마다 보이는 도트 패턴이 정말 예쁘죠? 네, 미라클 투구가 진짜 예뻐요.
네, 그래서 인기도 좋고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그런 아이입니다. 삼백삼십육 번이었어요. 삼백삼십칠 번 투구금 한 점 더 보여드릴게요. 네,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대칭도 잘 맞고 동글동글한 구의 형태가 네, 진짜 비율이 너무 좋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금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 편입니다. 크기는 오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예요. 자세히 보시면 티끌 하나 없고요. 정말 깨끗하죠? 옆모습도 이렇게 금과 녹이 잘 어우러져서 네, 진짜 매력이 있는 투구금이에요. 와, 투구금 예전에 이 정도면은 엄청 비쌌죠. 네, 하지만 탱글다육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또 드릴 수 있어서 네, 여러분들 이거 구매하셔야 됩니다. 삼백삼십칠 번 이 아이 추천드립니다. 삼백삼십팔 번 슈퍼 스타쉐입 투구예요. 아, 지금 꽃대를 이렇게 두 개 뿅뿅 달고 있는데 정말 귀엽죠? 꽃대가 너무 귀엽습니다. 꽃도 금방 필 것 같은데요. 따뜻하고 햇빛이 많은 곳에 두면은 꽃이 금방 핀답니다. 사이즈는 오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스타 쉐입성도 잘생겼고 가운데 패턴도 너무 귀엽게 잘생겼죠? 옆모습 보면요, 이렇게 사이사이 복릉도 보이고 능선 사이에 보이는 이렇게 털들도 정말 귀엽게 생긴 아이입니다. 전체적으로 귀여운 인상의 투구고요. 네, 게다가 이렇게 꽃대가 너무 귀엽죠? 삼백삼십팔 번이었습니다. 삼백삼십구 번 야마모토 스타쉐입입니다. 스타쉐입이 정말 강한 품성이 너무 좋은 아이예요. 야마모토 품성답게 이렇게 밤하늘에 볕 놓은 듯이 네, 이렇게 은은하게 빛나는 그런 아이인데요. 지금 꽃대를 물고 있어요. 꽃은 바로 내일 필 것 같은 그런 아이입니다. 네, 꽃대가 이렇게 지금 꽃이 피기 직전에 네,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크기는 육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고요. 다리 아래쪽을 보면요, 이렇게 복릉도 이렇게 보이는 그런 아이예요. 와, 오징어 다리를 이렇게 갖고 있어서 진짜 매력적인, 어, 스타 쉐입의 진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백삼십구 번 야마모토 스타쉐입 투구였습니다. 삼백사십 번 귀갑 투구예요. 이 아이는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금이 있어요. 네, 금 보이십니까? <laughs> 금이 살짝 들어갔습니다. 귀갑투구 금이죠. 귀갑투구 금 엄청 비싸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아래쪽에 이렇게 또 금도 들어가 있는 금기가 있는 아이입니다. 그렇다고 뭐 귀갑투구 금이라고 또 이렇게 명명해서 비싸게 팔 수는 없는데요. 이런 재미있는 요소가 있는 귀갑투구라서 들고 나왔습니다. 삼백사십 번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정말 귀엽죠? 이렇게 뿔귀갑 형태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깨끗한 바디, 그리고 하쿠보도 이렇게 보이고요. 네, 정말 예쁘게 생긴 삼백사십 번 귀갑 투구였습니다. 삼백사십일 번 오립 투구예요. 게다가 복릉 투구고요. 하얀색 패턴이 너무 잘생긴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고요. 어, 토실토실하니 이렇게 빵빵한 네, 바디감을 가지고 있어요. 진한 바탕이라 하얀색 패턴이 굉장히 도드라지는 그런 얼굴을 가지고 있네요. 이 모습도 보면요, 복릉도 보고 보이고 전체적으로 또 깨끗한 바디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백사십일 번 오립 복릉 투구였습니다. 삼백사십이 번입니다. 무자상안이에요. 네, 매번 <laughs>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꺼내드리는데 한꺼번에 많이 보여드릴 수도 없고요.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와, 너무 이쁩니다. 물론 사이즈가 크고 가운데 화자도 있고 하면 더없이 이쁘겠지만 이렇게 작아도 네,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네, 정말 진한 녹색 바탕 성장을 하는 듯 이렇게 지금 사이사이 능선 사이에 연두빛으로 보이는 부분도 네, 정말 귀엽죠? 무자상한 삼백사십이 번. 네, 인기가 굉장히 좋아요. 없으시면 이렇게 작은 아이 저렴하게 들이셔서 크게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삼백사십삼 번 야마모토 스타 쉐입입니다. 와, 보세요. 명확하게 스타 쉐입이 이렇게 진짜 엄청나게 잘 들어갔죠. 위에서 봤을 때 완벽한 불가사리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가시자리도 정말 귀엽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도트 패턴이 퍼져 있는 모습도 네, 품성이 너무 좋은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아래로 떨어지는 부분 오징어 다리로 되어 있고요. 능선 사이에 이렇게 근육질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고 이런 매력 때문에 네, 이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삼백사십삼 번 야마모토 스타 쉐입 투구였습니다. 삼백사십사 번입니다. 와, 진짜 엄청난 품성을 지니고 있는 아이네요. 그죠? 네, 스타 쉐입을 일단 가지고 있고요. 오립의 복릉투구예요. V 패턴이 이렇게 올라온 모습도 진짜 예쁘고 자세히 보시면 어, 전체적인 패턴이 이렇게 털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네, 정말 그래서 예쁩니다. 크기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옆모습 보세요. 진짜 아름다운 색감을 이렇게 지니고 있는 그런 오립 복릉 투구인데요. 삼백사십사 번 어, 품성이 너무 좋은 아이라 네, 이 아이는 오늘 빨리 찜이 될 것 같습니다. 서두르셔야 됩니다. 삼백사십오 번입니다. 이 아이도 오각형 투구네요. 복릉의 오각형에 살짝은 또 스타 쉐입 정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명확하게 이렇게 V 패턴이 딱딱딱 심플하게 찍혀 있어서 네, 뭔가 독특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크기는 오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네, 예쁘죠? 네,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옆모습을 보면요, 이렇게 반질반질 광이 이렇게 흐르는 네, 건강한 아이예요. 삼백사십오 번 이 아이도 추천드립니다. 삼백사십육 번 하나조노 투구입니다. 하나조노 품성 중에서도 네, 이 정도 퀄리티는 네, 진짜 보기 드문 아이죠. 엄청나게 많은 사마귀들이 빼곡하게 이렇게 쌓여 있어서 네, 진짜 신기합니다. 네, 정말 신기하게 생겼네요. 이렇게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고요. 크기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쁘죠? 자세히 보-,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무수하게 많은 생장점이 바글바글 모여 있습니다. 이 모습 보세요. 마치 이렇게 네, 거품을 막 이렇게 위에, 머리 위에다가 네, 얹어놓은 듯한 그런 아이인데요. 네, 지금 가시자리를 제외하고 나서도 네, 무수하게 많은 생장점 네, 이런 것들이 있어서 정말 유니크하고 독특한 아이예요. 삼백사십육 번 네, 오랜만에 이렇게 좋은 품성 하나조노 보여드리네요. 삼백사십칠 번 슈퍼 V타입 투구금입니다. 이렇게 V타입까지 있는 투구금이 많진 않아요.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지름을 가지고 있고요. 옆모습은 살짝 이렇게 키가 있는 타입이에요. 녹이 많은 부분이 살짝 이렇게 키가 좀 더 크죠. 광합성을 더 잘해서 그런 부분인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굉장히 독특합니다. 삼백사십칠 번이었습니다. 삼백사십팔 번입니다. 정말 예쁘게 생긴 슈퍼 투구인데요. 이렇게 위에서 봤을 때 별무리가 별 모양을 그리고 있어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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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별 모양을 그리고 있고, 그리고 가시자리도 동글동글하니 너무 예쁘게 생겼죠. 네, 진짜 예쁜 패턴을 가지고 있는데요. 옆모습도 아름다운 별무리가 정말 인상적인 아이입니다. 삼백사십팔 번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네요. 삼백사십구 번입니다. 정말 새하얀 패턴으로 가득 머금고 있는 아이네요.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고요.
크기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네요. 네, 옆모습도 보시면 네, 하얀색 능선과 그리고 진짜 아름다운 패턴을 이렇게 능마다 그리고 있습니다. 와, 정말 예쁘죠? 네, 정말 눈이 환해지는 그런 느낌의 네, 새하얀 투구네요. 삼백사십구 번이었습니다. 삼백오십 번입니다. 또 하나 미친 품성을 보여드릴게요. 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아, 이 패턴 자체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게다가 금도 있어요. 네, 정말 예쁘죠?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능선은 이렇게 이렇게 별 모양으로 접혀 있는 아이고요. 패턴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아름답습니다. 옆모습은 보면요, 이렇게 금도 있고요. 네, 능선마다 똑같은 패턴을 또 이렇게 그리고 있죠. 품성이 예사롭지 않은, 그리고 크면 클수록 정말 예뻐질 것 같은 그런 아이네요. 삼백오십 번이었어요. 삼백오십일 번입니다. 뿔귀갑 투구인데요. 야, 미쳤습니다. 이거 참기름 발라놓은 거 아닙니까? 아, 반질반질 이렇게 윤기가 나는 아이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반질반질 하다니 참 신기합니다. 그쵸? 네, 어, 삼백오십일 번 귀갑 투구, 어, 위에서 봤을 때도 뿔기가 너무 아름답고요. 크기가 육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예요. 정말 품성이 너무 좋은 귀갑 투구네요. 삼백오십일 번이었습니다. 삼백오십이 번입니다. 오립 복릉 투구인데요. 네, 스타 쉐입이 널찍하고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들어갔고요. 복릉은 얄쌍하고 날카롭게 이렇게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어, 색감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크기도 네, 크고요. 크기도 칠 센티미터로 네, 큰 타입이고요. 네, 키도 이렇게 큰 타입입니다. 키도 크고 오립에 스타 쉐입이 이렇게 또 강하게 들어간 아이들이 많이 없어요. 게다가 또 복릉까지 가지고 있고, 네, 패턴도 정말 아름답죠. 네, 이런 형태의 또 이런 스타일의 또 투구들, 어, 희귀성이 있어가지고 네, 이 아이 원하시면 빨리 찜하셔야 돼요. 네, 삼백오십이 번이었습니다. 삼백오십삼 번은 누듬 오이보 렌세이 투구입니다. 미쳤습니다. 렌세이 투구 많이 보여드렸지만 또 오이보 렌세이 투구는 많지가 않고 흔치도 않죠. 정말 예쁜 네, 가시자리를 가지고 있는 네, 진짜 품성이 좋은 아이네요. 육 점 오 센티미터가 약간 안 되는 크기입니다. 옆모습도 보면요, 깔끔한 누듬 바디에 이렇게 가시자리가 다닥다닥 사슬처럼 엮여 있듯이 네, 붙어있는 품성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가운데도 네, 렌세이 품성답게 가시자리 생장점이 가득히 이렇게 모여있는 모습이 마치 이렇게 모자를 쓰고 있는 듯한 네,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삼백오십삼 번 오이보 렌세이 투구였습니다. 삼백오십사 번입니다. 큰 사이즈 쌍둥이 투구예요. 엄청나게 큰 사이즈네요. 야마모토 스타 쉐입 투구인데요. 이렇게 쌍둥이입니다. 나란히 이렇게 쌍둥이. 옆모습 보면요, 깔끔하죠? 네, 얼굴 보면 정말 깔끔해요. 요 아이가 살짝 더 크네요. 요 아이는 살짝 작고, 위에서 봤을 때 수형도 너무 좋고요. 이렇게 스타 쉐입이 엮여 있는 모습도 정말 귀엽습니다. 아, 정말 건강하고 색감도 너무 좋은 아이네요. 크기가 무려 구 센티미터나 되는 네, 큰 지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쌍둥이 투구예요. 삼백오십사 번이었습니다. 삼백오십오 번입니다. 슈퍼 V타입 투구인데요. 복릉도 있어요. 이렇게 살짝살짝 복릉이 이렇게 중간에 낑겨서 자라고 있습니다. 얘는 크면 클수록 이 복릉이 좀 더 진해질 것 같습니다.
이 아이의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나 되는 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도 크고요. 명확하고 깨끗한 패턴과 그리고 큰 몸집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아이네요. 어, 꽃대도 이렇게 살포시 올려놓은 게 네, 꽃도 금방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삼백오십오 번이었습니다. 삼백오십육 번입니다. 빅 사이즈 누둠 투구예요. 아래쪽으로 떨어지는 라인이 살짝살짝 이렇게 스타 쉐입으로 접혀있는 아이인데요. 크기가 무지 큽니다. 네, 사이즈가 무려 팔 점 오 센티미터나 되는 큰 지름, 그리고 키도 상당히 이렇게 있고요. 네, 깨끗한 바디, 그리고 도드라진 가지자리가 매력적인 예, 누둠 투구네요. 어, 정말 예쁩니다. 그쵸? 스타 쉐입이 확실하게 있고, 네, 이렇게 고풍스러운 멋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백오십육 번 빅 사이즈 누둠 투구였습니다. 삼백오십칠 번입니다. 슈퍼브이 스타 쉐입 투구예요. 정말 예쁘죠? 비율이 너무 완벽하고요. 스타 쉐입성도 굉장히 강한 아이예요. 사이즈는 어, 칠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일곱 개의 립을 가지고 있는 칠 립 투구네요. 옆모습 보세요. V 패턴, 도트 패턴, 정말 아름다운 문양, 그리고 완벽한 비율로 네, 정말 예쁜 품성이 좋은 아이네요. 삼백오십칠 번이었습니다. 삼백오십팔 번입니다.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귀갑 투구입니다. 와, 남성스러운 그런 근육질의 몸매, 그리고 어, 중간중간 이렇게 튀어나온 이빨들도 정말 날카롭고요. 정말 예쁘죠? 품성이 굉장히 좋은 빅 사이즈인데요. 크기가 팔 점 오 센티미터, 네, 팔 점 오 센티미터나 되는 큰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정말 예쁘죠? 위에서 봤을 때 비율도 너무 좋고 옆모습도 완벽히 이렇게 뿔귀갑 형태로 되어 있어서 귀갑 투구 중에서도 이렇게 뿔귀갑 두리안 끼꼬가 인기가 굉장히 많답니다. 삼백오십팔 번이었습니다. 삼백오십구 번입니다. 또 미친 품성 V타입 투구네요. 장난 아닙니다. 진짜 너무 멋진 V타입. 위에서 봤을 때 V타입이 이렇게 별 모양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크기는 육, 칠 센티미터, 네, 칠 센티미터나 되는 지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아이는 위에서 봤을 때지만 키는 이렇게 큰 타입이에요. 미쳤습니다. 야, 이렇게 품성이 좋은 아이, 세월의 흔적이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들이 있지만 뭔가 클래식하고 고풍스러운 멋이, 게다가 품성도 정말 좋은 아이죠. 제가 V타입 투구를 어, 많이 좋아하진 않지만 정말 멋져 보이고 여러분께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아이입니다. 삼백오십구 번 V타입 투구였습니다. 삼백육십 번입니다. 네, 탱글다육에서 투구를 판매한 역사 이래 네, 진짜 가장 미친 품성을 지니고 있는 네, 귀갑 투구인데요. 복릉 귀갑 투구예요. 그쵸? 그리고 스타 쉐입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는 사실 판매용으로 저희가 들여온 아이가 아니라 어, 사실 모주급으로 들여온 아이인데, 네, 이렇게 키워도 되지만 그래도 또 원하시는 분들, 그리고 문의하셨던 분들이 너무 많았어요. 요거를 사장님께서 또 쇼츠로 한번 이렇게 올리셨나 봐요. 네, 그래서 문의하신 분도 많고 궁금하신 분도 많고 빨리 판매해라 <laughs> 반강제적으로 이렇게 내놓게 됐습니다. 일단은 금액이 상당히 있는 아이라서 저희가 그 제 가격으로 판매를 하게 되면은 네, 조금 현실성이 좀 떨어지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눈물을 머금고 진짜 대폭 할인해서 판매를 할 겁니다. 하지만 굉장히 비쌉니다. 크기를 알려드릴게요.
크기는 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어, 십 센티미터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 네, 엄청나게 큰 사이즈의 귀갑 투구입니다. 위에서 얼굴 이렇게 계속 보여드렸는데요. 자세히 보시고요. 옆모습 보세요. 복릉도 진하고 이렇게 두껍게 올라오는 네, 능선과 그리고 하쿠보들, 네, 장난 아니죠. 그리고 스타 쉐입도 능선도 그렇고 복릉도 그렇고 이렇게 폭력적으로 들어간 부분들이 네, 진짜 예술입니다. 뿌리가 엄청 건강하게 잘 왔고요. 뿌리 다듬어서 이렇게 잘 식재를 해놔가지고 네, 앞으로도 잘 자랄 것 같습니다. 윤기도 반질반질 흐르는 게 정말 건강하고 네, 앞으로 기대가 되는 그런 아이네요. 삼백육십 번. 네, 오늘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탱글다육 늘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안녕.